지금 상태에서는 제가 마담을 저 개새끼 차 타고 가다가 죽었으면 좋겠다 뭐 이런 말을 하잖아요. 그래서 어떻게 보면 지금 미워하고 그런 마음이 있는데 사실 사람이 미워하기 위해서 사람 정말로 관심이 없으면 무관심하게 되거든요. 그래서 그 미워하는 거에 기본적으로 사랑이 깔려 있다고 제가 생각을 해서 이곳에서 생활도 꽤 했을 테고 재현을 그냥 마냥 싫어하고 그랬을 것 같진 않고요. 제가 생각했을 때. 그래서 재현이 형이랑 정말 좋았던 시간들도 많았을 거예요. 그래서 뭐 PC방도 갔을 수도 있고 같이 축구도 한 게임 했을 수도 있고. 그래서 기본적으로 굉장히 친하고 그런 좋은 관계를 유지해오다가 중간에 재현도 뭐 어떤 계기로 인해서 사람이 좀 변해가는 모습을 보고 제가 거기서 이제 좀 조심하게 된 거죠. 재현이라는 형한테. 그래서 그게 점점 이제 증폭이 돼서 미워하는 단계까지 가서 그게 이제 그렇게 치닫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사실 재현이 저한테 뭐 돈 벌게 해줄게 같이 있자 뭐 이렇게 할 때도 사실 은연중에는 내가 드라마를 잘 돼서 나간다고 해서 이 사람이 나한테 어떤 해코지를 할 거란 생각을 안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기본적으로 제가 생각하는 재현은 과거에 좋았지만 지금은 그렇게 변해버려서 그렇게 된 형. 그래서 제가 나중에 이 형한테 그렇게 당하기도 하고 그런 것 같아요. 그래서 순수한 믿음이 아직은 있는 그런 마음인 것 같아요. 그런 것 같아요.